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빠르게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2월 3일 오전 10시에 하는 시카고 대 샬럿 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카고는 지금까지 50번의 경기를 해서 23번의 승리와 27번의 패배를 하면서 46%의 승률을 기록 중이고요. 그 중에 홈 경기에서는 24번의 경기를 해서 13번의 승리와 11번의 패배를 하면서 54.2%의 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샬럿은 홈이 아니고 총 52번의 경기를 해서 15번의 승리와 37번의 패배를 하면서 굉장히 최악의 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28.9%의 승률을 기록 중이고 원정에서는 29번의 경기 중에 8번의 승리와 21번의 패배를 하면서 27.6%의 낮은 승률을 기록 중이죠. 두 팀의 맞대결 전적을 보면은 최근 경기에서는 샬럿이 승리했던 기록을 확인하실 수 있고 최근 4경기 중에서 나란히 2승씩 기록을 했었습니다. 자, 시카고의 더마드로잔 선수는 26.3점의 평균 득점, 4.9개의 리바운드, 5개의 어시스트를 기록 중이고요. 샬럿의 라멜로볼 선수는 23.1의 평균 득점, 5.7개의 리바운드, 8.3개의 어시스트를 기록 중입니다. 두 팀의 최근 전적을 보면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2연패를 하다가 올랜도를 상대로 승리를 하면서 연패를 끊었지만 LA 클리퍼스와의 맞대결에서 패배를 하면서 현재 1패를 기록 중입니다. 샬럿은 연패를 하다가 마이애미와 시카고를 상대로 승리를 하면서 2연승을 기록했지만 밀워키를 상대로 패배를 하면서 마찬가지로 지금 1패를 기록 중입니다. 역대 언오버 통계도 한번 보시면 시카고가 홈일 때는 두 번의 경기 중에 두 번 다 언더가 났었고 샬럿은 원정에서 했던 세 경기 전부 언더를 기록했습니다. 오늘과 같은 기준일 때 언더 오버에서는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5경기 중에 2경기만 오버가 났었고 샬럿은 4경기가 전부 언더가 났었습니다. 쿼터별 득실점 한번 보시면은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3쿼터를 제외하고는 전부 그래도 득점이 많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딱 봐도 점수가 그렇게 많이 나는 팀이 아니에요. 샬럿 같은 경우에는 2쿼터에서는 동등하지만 1, 3, 4쿼터에서는 실점이 너무 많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시카고는 이전 경기 홈에서 LA 클리퍼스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고 그 전 경기 원정에서 올랜도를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4경기 1승 3패 흐름 속에 시즌 23승 27패 성적입니다. LA 클리퍼스를 상대로는 더마 드로잔, 잭 라빈이 분전했지만 턴오버 20개를 쏟아내며 자멸했던 경기였습니다. 니콜라 부세비치의 휴식 구간에 골밑 수비에 많은 허점이 나타났고 백코트 싸움에서도 중요한 순간에는 밀렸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나와서는 안 되는 턴오버와 일선에서의 스틸 허용 이후 속공으로 실점을 허용하면서 분위기를 끌어올리지 못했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샬럿은 이전 경기 원정에서 밀워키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고 그 전 경기 홈에서 마이애미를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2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15승 37패 성적입니다. 밀워키를 상대로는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라멜로 볼과 테리 로지어가 분전했지만 팀 야투와 3점 슛이 떨어졌던 경기였습니다. 베스트 5 싸움에서 판정패를 당하는 가운데 팀을 위한 꾸준히 일을 해주는 선수가 부족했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렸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최종 정리를 해드리면요. 2차전에서 패배를 당했지만 홈에서 펼쳐지는 3차전에서는 니콜라 부세비치를 중심으로 시카고 선수들이 달라진 골밑 투쟁심을 선보이며 제공권을 장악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샬럿은 다음날 디트로이트 원정 back-to-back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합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더 많은 공격 기회를 부여받을 수 있는 시카고의 승리를 추천드리도록 하고요. 최종 픽은 가족방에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족방에서는 NBA 픽뿐만이 아니고 다른 경기들 조합 픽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경기 정보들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고요. 미니게임방도 운영 중인데 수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종이pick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고배당 적중률이 굉장히 좋으니까요. 수익방 문의 링크 영상 댓글에 고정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